해시태그 해시태그 언니에게 보내는 편지. 안녕 언니. 오늘은 언니에게 최근 재미있게 본 드라마, 예능, 그리고 핫한 소식들을 알려줄게. 드라마 끝내주는 해결사 이지아, 오민석의 돌려차기 응징 후 강기영 청혼 수락. 5년 유통기한까지 웃픈 콩트까지. 환승연애3 전작보다 재미없다는 탈 환연족이 생겼다. 연애남매 이진주 PD의 또 다른 연애 리얼리티 반응은 엇갈리네. 예능 구해줘 홈즈 문세윤 돌반지 지켜줬던 김숙이 돌연 변심? 지금 팔아야 돼. 개세모 갈갈이 박준형 재산 200억설에 휩싸이다. 부동산 투자로 200억 축적했다는 소문이 돌아다니네. 해시태그 이지아강기영 해피엔딩 해시태그 문세윤 돌반지 해시태그 박준형 200억설 해시태그 환승연애 3탈환연 해시태그 연애남매 이진주 PD. 추천. 끝내주는 해결사 짜릿한 복수극과 따뜻한 로맨스를 모두 즐길 수 있는 드라마. 구해줘 홈즈 문세윤의 유쾌함과 따뜻한 진심이 돋보이는 예능. 개세모 갈갈이 멤버들의 유쾌한 입담과 케미를 즐길 수 있는 예능. 시간 날 때 언니도 꼭 봐봐. 사랑하는 동생 포르쉐가.